자, 이런 문제는 여러 가지 풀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풀이 방법은 4차 함수 자체의 개형을 이해하는 거야. 4차 함수 개형을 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생긴 4차 함수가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걸 외우는 게 아니고 얘가 어떤 방식, 어떤 이유에 의해서 얘가 생겼는지를 다 이해를 해야 돼. 꼭 이해해야 된다. 그거는 선생님 유튜브 가서 3차, 3차, 4차 방정식 이렇게 쳐야 되나? 다시. 선생님 그 개념 특강에 가서 3차, 4차 함수의 개형 이렇게 치면 나와. 이렇게 칠 필요도 없이 그냥 3차만 그냥 검색해도 나온다. 그러니까 아니면 특강, 개념 특강에 가서 미적분 1 내용에 가면 이게 있으니까 이걸 꼭 들어야 돼. 특히나 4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를 꼭 이해해야 된다. 왜 이걸 외우면 안 돼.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이 모양이 이렇다는 걸 외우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나오는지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 그 이유가 이 도함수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 F'x. F'x에서 x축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얘는 f'x, 이 3차 함수지. Fx가 4차 함수니까 f'x는 3차 함수인 거야. 이 3차 함수와 x축의 위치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다 이해를 좀 해야 돼. 3차 함수와 x축의 위치, 뭐 fx' equal 0의 근의 값들, 개수 이런 걸 이해된단 말이야. 뭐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이게 f'x가 있을 때 x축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되면 이런 그림이 되지. 그 다음에 f'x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한 점에서 아니라 접하는 경우, 그지? 이런 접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면 이런 경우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경우가 될 수도 있어. 여기서 접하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감소하다가 기울기가 0이 되고, 자, 이렇게 되겠지? 감소하다가 기울기 0이 되고, 왜 미분계수가 0이니까 다시 감소하다가 다시 기울기가 0이 되고 다시 기울기가 플러스가 되니까 다시 올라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야. 근데 접할 때 이렇게 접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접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x축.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다가 기울기가 0이 되고 증가하게 되고 다시 기울기가 0이 되고 다시 기울기가 커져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지? 또 한 가지, 3차 함수 그래프 이렇게 있을 때 가운데를 관통하는 x축이 있을 수도 있지. 그러면 마플 마플이 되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증가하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자, 근데 이런 그래프 4개 중에서도 극값을 가질 때 극대를 가진다. 극대를 가지는 건 얘밖에 없어. 다시 말하면 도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관계에서 X축과 3개의 점에서 만나게 되면 극대가 발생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않고 한 개의 절편을 가지거나 두 개의 절편을 가질 때 하나는 중근이 돼야 되겠지? 접하는 경우에서는 이렇게 극대를 가지는 그래프는 나오지 않는다는 걸 이해를 해야 돼. 자, 꼭 다시 한번 들으세요. 이해가 잘 정확하게 안 되면. 이거를 이해해야 된다. 외울 건덕지가 없어요. 외워서는 안 돼. 외우면 뭐 어차피 못 풀어. 외울 시간에 한번 더 들어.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일단 극대값을 갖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f'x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일은 절대로 없다 이 뜻인 거야. 자, 그럼 미분해 봅시다. f'x는 2x3성 플러스 2 곱하기 a-1의 x의 마이너스 2a가 될 거야. 그치? 자, 2로 묶어주면 x3성 플러스 a-1의 x의 마이너스 a가 되게 되고, 그래서 3차 함수가 나오게 된 거지. 자, 그런데 극대를 갖지 않으려면 이 그래프를 생각했을 때, 이 그래프 만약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한 점에서 만나거나 또는 두 점에서 만나더라도 접하거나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 뜻인 거야. 이렇게 되면 망한다 이거지. 즉 서로 다른 세근을 가지면 극대가 발생한다 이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3차식에서 얘가 0일 때 실근이 몇 개? 한 개가 되거나 실근이 두 개인데 이 중에 하나는 뭐가 된다? 중근이 되거나 또는 실근이 세 개일 수도 있는 거지. 서로 다른 세 개. 근데 이런 경우는 안 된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푸는 게 좋을까? 이런 두 가지 경우를 구해서 문제를 풀어도 좋고, 차라리 이렇게 되는 경우를 구해서 역으로 역사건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지. 일종의 여집합 같은 경우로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생각해보자. 이런 경우를 따지는 것보다는 이런 경우를 따지는 게 당연히 어떻겠어? 더 편하긴 하지. 그지? 그래서 이걸 먼저 해보자고. 극대를 가진다고 푸는 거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극대를 가질 조건. 그지? 왜? 이 세 가지, 네 가지 중에 극대를 가진 얘밖에 없으니까 이걸 푸는 것보단 얘를 풀어서 얘 여집합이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극대를 가질 조건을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F'x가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구간이 반드시 발생해야 되고, 이때 f'x가 0이 되는 순간에 실근 x절편은 3개가 된다 이거지. 그냥 3개가 아니라 서로 다른 3개가 되겠지. 자, 그럼 해보자고. 얘를 그대로 옮겨오면 되잖아. 이게 0이 되는 순간에서 실근이 3개가 나온다. 지금부터 실근을 찾아보자. 여기서 서로 다른 실근이 3개다 이거지.
한번 풀어보자고. 자, 뭐 조리치법을 쓰도록 할 수 있겠지. 뭐 1 넣으면 딱 0 되네, 그지? 그럼 2에, 자, 조리치법 쓰면 1, 0, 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a, 거기 a 마이너스 1이네. 자, 1을 넣으면 1, 1, 1, 1, a, a, 빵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는 0이라는 방정식이 나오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실근 3개가 나오려면 이미 x는 1이라는 게 벌써 발생했으니까 나머지 두 개는 여기서 발생을 해야 돼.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가 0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한 개, 두 개, 세 개가 돼서 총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나오는데, 앞에 문제에서 봤겠지만 이게 된 것이 아니라 단 x는 1을 제한 세 근이나 두 근이 나와야 한다고. 자, 그럼 해석을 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서 판별식이 0보다 커야 할 것이고 1-4a가 0보다 크니까 a는 4분의 1보다 작아야 될 것이고, 두 번째 1이란 근은 반드시 여기서 발생하면 안 되니까 1을 대입했을 때, 즉 1 플러스 1 플러스 a가 어떤 경우에서도 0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야. 즉 a는 마이너스 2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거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게 바로 이제 뭐야? 극대를 가질 조건이지. 수직선을 그려보면 4분의 1보다 작던가, 작던가가 아니지? 마이너스 2가 안 된다 이거지. 여기까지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극대를 가질 조건이야. 그러니까 문제에서 극대를 가지지 않을 조건이랬으니까 이 집합의 여집합인 거지. 그럼 어떻게? 얘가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x가 아니지, a지. A는 마이너스 2가 되거나가 되는 거야. A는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이게 최종 답이다. 이렇게 푸는 게 편하다는 거야. 물론 이렇게 될 조건을 구해서 풀어도 되는데 두 가지를 해야 되니까 그냥 극대가 되는 한 가지만 조건을 풀어서 여집합을 푸는 게 좋아. 자, 물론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풀어도 좋고, 여기서 어떻게 쳐야 될까요? 이 두 가지 조건의 여집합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A는 4분의 1보다 작고 그리고야, 그지? 그리고 A가 마이너스 2가 아니다는 집합의 이 조건의 부정이지. 그럼 어떻게 돼? 그리고의 부정은 OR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풀린다 되신 거야. 같은 답이 나온다 이거지. 알겠죠? 다시 모르겠으면 꼭 질문을 다시 하십시오. 학원에서. 또는 카톡이나 유튜브를 꼭 사용하세요. 댓글로 질문을 더 하셔도 됩니다. 필요한 것들은.